아니야, 아무리 해도 나오지 않아. 제발 떠주세요, 레전더리님. 헤헤, 말량님 뽑기 끝나면 내가 해야지. 레전더리는 내가 뽑으면 나올 거야. 말량님이 스택 쌓은 거 내가 가져가야겠다. 그렇게 베이컨은 거지가 되었다. 안녕하세요. 궁금하면 직접 뛰는 유튜버, 호기심으로 가득 찬 유튜버 말량입니다. 우리 구독자들이 최근 나한테 많이 하는 이야기. 얼마 전 킹피스 제작자 생일이라 열매 확률 증가함, 그리고 다음 패치까지 열매 가챠 확률 증가함, 그 모든 비밀을 알아왔습니다. 무려 운영자와 개인 대화를 나눠서 말이죠. 그리고 킹피스 운영진이 공개한 확률도 알려드릴게요. 아니 말량님, 이런 귀찮은 걸 대체 왜 했어요? 궁금하잖아요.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킹피스는 디스코드가 활발하게 운영되는 게임이에요. 패치 진행 상황, 패치 내역, 이벤트 등등 정보를 공유하며 십삼만 팔천 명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몇 시간 동안 여러가지 검색어를 검색해도 관련된 정보가 아예 없는 거예요. 그러다 에프에이큐라는 대화 채널을 발견했어요. 유저들이 많이 하는 질문을 정리해 놓은 것 같습니다. 삼월 십삼일에 제작자가 여러 확률을 공개해 놨는데요. 검들은 이런 드랍 확률을 가지고 있다 하고요. 여러 명이서 잡는다고 해도 확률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그저 운빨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문제의 열매 확률인데 레전더리의 확률은 스폰되거나 뽑기하거나 각 일 퍼센트 확률이었습니다. 블랙마켓의 레전더리 확률만 오 퍼센트였습니다. 아니 말량님, 제작자 생일이라 그날만 확률이 올라간 거겠죠. 네, 그래서 운영진과 직접 대화했습니다. 제작자 생일이라 확률의 변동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말이 맞나요? 모르겠는데요. 처음 듣는 이야기인 반응을 보였어요. 다른 운영진과도 대화를 나눠보았습니다. 한국에서 제작자 생일 기념 레전더리 확률 변동 소문이 도는데 진짜인가요? 난 오너 생일이라곤 들어본 적이 없는데 누가 그런 말했어? 확률이 증가했을 리는 없어. 네, 루머였네요. 그 뒤로 몇 마디 나눴는데 그냥 운이래요. 확률 변동은 아예 없대요. 그래도 궁금증이 해결돼서 이제 잘 수 있겠네요. 누군가가 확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그냥 떠도는 루머라고 해주세요. 인터뷰 응해주신 운영진분들 감사하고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정보만 다루기에 최선을 다하는 말량이었습니다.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채널 메인 페이지로 들어가면은 숨겨진 로벅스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그걸 찾아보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요? 힌트는 구독입니다. 그럼 안녕.